오늘 열린 전인대 개막식에서 중국이 올해 5% 안팎의 성장을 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5% 목표치는 시장 기대 심리에 부합하는 것이며 1,200만 개 일자리 창출을 위한 수치입니다. 중국은 작년에도 같은 목표치를 제시했고 여러 도전 속에서도 실제 5.2%의 성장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경기 부양과 관련해 주목되는 재정적자율은 3%로 설정했습니다.
各位代表，现在我代表国务院向大会报告政府工作，请予审议，并请全国政协委员提出意见。
중국은 또 올해 국방예산을 7.2% 증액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올해 부동산 시장 부양을 위해 개발기업 대출 개선과 시장 수요 개선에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一、2020。
초미의 관심사인 양안 문제에 대해선 조국 통일의 대의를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만에 대한 실제적 영향력을 확대할 것임을 시사하는 것으로 올해도 양안 갈등이 고조될 전망입니다. 중국은 양안 통일을 위해선 무력을 동원할 수 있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리창 총리는 올 한해도 전략적 기회와 도전이 병존하고 있다고 밝힌 뒤 다만 경제의 큰 추세는 호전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중국 경제의 잠재력은 어느 나라보다 강하다며 경제 회복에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중국은 올해 1,200만 개의 일자리 창출을 목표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안정성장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올해 전인대는 3월 11일까지 7일간 열립니다. 통상 폐막일에 총리 기자회견이 열리는데 30여 년 만에 이 관행이 폐지됐습니다. 중국의 개방 기조가 퇴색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